건습구 습도계로 습도 측정하기.
비가 오는 날 습도가 높다는 말은 들어봤지? 여기서 습도란 공기 중에 수증기가 포함된 정도를 말하는 거야. 습도는 습도계를 이용해 측정할 수 있지. 오늘은 건습구 습도계를 이용해보자고. 아, 건습구 습도계가 뭔지도 모르려나? 건습구 습도계는 액체샘을 젖은 헝겊으로 감싼 습구 온도계와 보통 온도계인 건구 온도계로 이루어져 있지. 오늘도 이 똑똑한 레오님을 믿고 따라와 보라고. 알코올 온도계는 깨지기 쉬우므로 주의해서 다뤄야 해. 이제 실험 시작! 먼저 알코올 온도계 두 개 중 하나는 액체샘을 헝겊으로 감싼 뒤 고무줄로 묶어. 이때 헝겊의 한쪽 끝이 액체샘 위로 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올라오도록 해. 이제 스탠드를 설치한 뒤 뷰렛 집게를 사용해 온도계 두 개를 설치해. 헝겊으로 감싼 온도계 아래에 물이 담긴 비커를 놓고 헝겊의 아랫부분이 물에 잠기도록 하면 건습구 습도계 완성! 이때 헝겊으로 감싼 온도계의 액체샘이 물에 잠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 자, 물에 담근 쪽이 습구 온도계, 담그지 않은 쪽이 건구 온도계라는 거 알았지? 이제 십 분이 지난 뒤 두 온도계의 온도를 각각 측정하면 돼. 실험 결과 건구 온도는 섭씨 이십 도이고 습구 온도는 섭씨 십칠 도야. 지구인들은 온도 차이가 왜 나는지 모를 테니 이 몸이 설명해주지. 습구 온도계를 감싸고 있는 젖은 헝겊에서 물이 증발하면서 습구 온도가 낮아지는 거라고. 공기가 건조할수록 젖은 헝겊에서 물의 증발이 잘 일어나므로 습구 온도가 더 낮아져. 따라서 건구 온도와 습구 온도의 차가 커지게 되지. 이와 반대로 공기가 습할수록 물의 증발이 잘 일어나지 않으므로 건구 온도와 습구 온도의 차가 작아지는 거지. 이제 습도를 구해볼까? 이 습도표를 이용하면 돼. 먼저 건구 온도에 해당하는 섭씨 이십 도를 세로줄에서 찾아 표시해. 그 다음 건구 온도와 습구 온도의 차를 구해 가로줄에서 찾아 표시하는 거야. 이십 도에서 십칠 도를 빼면 삼 도가 되겠네. 가로줄과 세로줄에서 표시한 두 값이 만나는 지점이 현재 습도를 나타내는 거야. 따라서 현재 습도는 칠십사 퍼센트야. 어때? 건습구 습도계로 습도 측정하기 쉽지? 이것으로 오늘의 미션 완료!
배운 내용 정리하기.
웅진 스마트올.